안녕하세요. 시를 사랑하고 시낭송을 좋아한 여자 제이에스와이입니다. 일명 시시한 여자라고 불리기도 하지요. 깊어가는 가을밤, 우연히 만난 한 편의 시에 가슴이 뛰거나 울컥해진 경험 있으신가요? 시는 이렇게 우리의 감성을 두드리기도 하는데요. 그 두드림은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주는 힘이 있답니다. 슬플 때는 위로가 되어주기도 하고, 힘들 때는 토닥토닥 안아주기도 하고, 누군가 미워질 때는 그 자리에 사랑의 씨앗을 심어주기도 하지요. 가끔 여러분 가슴에 찾아가 시와 좋은 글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. 시향과 글향에 젖는 시간, 우리 함께 할까요? 그럼 오늘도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.